자, 그래서 어, 올해도 이렇게 흘러갑니다. 어, 그래서 남은 시간들 어, 잘 알차게, 예, 채워가시면 좋겠죠. 예. 그래서 지금 뭐 끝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시작이죠. 예, 그래서 미리미리, 예, 계획해 두시고 적어 보시고, 어, 지금 어떤 거를 이룰 것인지, 예, 지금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열심히 또 이제 본업에서 일을 하고, 어, 또 이제 장기적으로다가, 어, 투자를 해 나간다라고 하면은, 어, 내 노후에 대한 부분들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나스닥 시장에 대한 부분들을 반드시 체크해 두셔야 된다 라는 부분이고요. 어, 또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백 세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자본을 이제 늘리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예, 지금 국민연금 얼마 나오죠? 어, 그래서 뭐 삼십 년, 사십 년 넣어도 한 백오십 정도. 어, 이제 정말 많이 넣으신 분 아니면 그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그거 가지고 이제 노후에 살아가야 되는데 감당이 되겠느냐? 예, 고갈되게 생겼는데 정부도 정말 큰일이에요. 예, 대장동 지금 이잡듯이, 예, 잡아들이고 있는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등등해서, 어, 이것도 명명백백하게 잡아나가야 균형이 맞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여야 간의 진영을 떠나서 이 시장에 대한 부분을 잡지 않으면은, 어, 국민들이 결국은 지금 개돼지 취급을 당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사기치면서 공정과 정의를 외칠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잡아나가야 된다. 반드시. 예. 이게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지금 파월 의장이 이 산타 온다고 힌트 줬어요. 어, 그래서 지금 고용 보고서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요건 나왔고, 어, 탄탄하다. 그리고 이제 내일이죠. 어, 아이에스엠 제조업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기, 예, 시작한, 어, 중국, 예, 그래서 시위에 등 떠밀려서, 어, 이제 그런 대목인데, 예, 이제 이 기세를 몰아서 러시아도 어머니 연합이 전쟁을 이제 끝내는, 예, 이런 쪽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유로존 삼 분기 지디피 확정치, 예, 미국 십일월 생산자 물가, 어, 십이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 지수에 대한 부분들, 예, 이제 이런, 어, 이제, 어, 지표가 나와주면서, 어, 좀 올려주지 않을까. 산타랠리 없을 것. 어, 그래서 이런 얘기도 있는데, 예, 일단은 내년도, 어, 상저하고, 어, 일단 안 오더라도, 어, 한 삼 분기부터는, 예, 좀 올라가 주지 않을까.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 일단 금리죠. 금리가 이제 안 끝났으니까 인상에 대한 부분들, 중국과 우크라이나, 어, 지정학적 리스크 전쟁에 대한 부분들, 국내 증시 valuation 부담, 국내 정책 리스크, 어, 또 이제 민노총과의 대치, 에, 또 이제, 에, 뭐 여러 가지 기름에 대한 이슈들, 어, 발목 잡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좀 봐야 되는 거죠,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뚫고 조기에 갈 수 있을지, 예, 아니면 좀 시간이 걸릴지, 예. 그래도 어찌됐거나 내년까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조금 긴 호흡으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소로 하늘을 날고 배터리로 바다 가른다. 아, 친환경 추진체 속도전. 에, 항공 해상 분야 친환경 추진체 개발이 속도를 낸다. 그래서 배터리 이제 기차 트램, 예, 지금 여기에, 예, 들어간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구인승 전기 비행기 앨리스, 어, 씨엠비형 성공했다. 어, 롤스로이스, 예, 전기 비행기 개발이 성공, 어, 개량의 속도. 그래서 기체를 띄우기 위해서는 전기차보다 훨씬 많은 양의 배터리가 탑재될 수밖에 없어 효율성이 단점으로 꼽힌다. 어, 그래서 전기 비행기 단점으로 지목된, 예, 재고를 위해, 예, 수소 추진 비행기 개발에도 시동을 건 상태다. 그래서 엘씨씨라고 하죠. 어, 이지젯과 공동으로, 어, 탈탄소. 그래서 이제 수소 배터리 이제 이런 부분들이 각광을 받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나와주고, 이게 나오면은 우리나라도 이제 에너지를 팔아먹을 수 있는, 어, 이런 대목들. 그래서 이, 이제는 이제 석유 석탄은 끝내야 됩니다. 지금 너무나도 춥고 너무나도 덥고 그러지 않습니까? 살인적인, 예, 더위와, 어, 지금 추위에 대한 부분들인데, 예, 이런 이슈. 그리고 씨에이티엘은 선박용 배터리 사업 진출 본격화. 아, 그래서 해양용 배터리 전문 자회사 씨에이티엘, 어, 이제 선박까지 해서, 어, 이제 배터리도 잘 만들고 있는데 쭉쭉 가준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이러한 이슈를 가지고 있고요. 어, 앞으로, 어, 수소와 이 원전, 어, 이런 부분들 상당히 클 것이다, 어, 라는 부분들. 팔 강 진출 가능성 십칠 퍼센트, 우승은 영 점 구 퍼센트, 어, 이런 대목인데, 예, 사실 우리 십육 강 올라오는 게 더 적었어요. 어, 팔 퍼센트인가 그랬었죠. 예, 그래서 지금 뚫고 올라온 팔 점 이 퍼센트 여기 써있네요. 예, 그래서 일본 승률은, 어, 사십육 퍼센트, 우승 사 점 칠 퍼센트. 어, 그래서 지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어, 가족의 힘. 예, 지금 좀 전에 이 김영권 선수, 어, 또 안내드렸는데, 예, 지금 든든하게 잘 지키고 있죠. 어, 김민재 선수 등등 해서, 어, 이제 브라질전, 어, 불태우지 않을까. 어, 어, 이런 대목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잃을 게 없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이런 대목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한국 부자 가상자산의 평균 팔천칠백이십만 원 투자, 거의 일억 정도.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진심이다. 어, 지금은 뭐 여, 여전히, 예, 어렵죠. 예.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로, 어, 지금 뭐 코인으로, 어, 과거에 이제 투자해서 돈 번 사람들도, 어, 강남에 또 집도 사고 이제 이런 이슈가 있는데, 어, 일단 이 신기술에 대한 부분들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위믹스 이제 상폐에 대한 부분들, 어, 요거는 뭐 어찌됐거나 복구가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실려서, 어, 지금 한 삼 일 동안, 어, 거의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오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앞으로 이제 송금 체계에 대한 부분들, 가상 세계에 대한 부분들, 어, 달려주지 않을까, 어, 이런 이슈를 가지고 있고요.
극초음속 미사일 요격 기술 미일 공동개발 추진한다. 미국과 일본이 중국, 러시아가 실전에 배치한 것으로 알려진 극초음속 활공체 요격하는 새로운 개념의 기술을 공동개발한 방안 추진. 그래서 음속보다 다섯 배 이상 빠르게 비행하고 어, 요격 시스템으로 탐지 요격이 어렵다. 어, 그래서 국방 자위력에 대한 부분들이 뭐 제일 중요하겠죠. 예, 그래서 꿈의 무기, 레일건, 어, 또 이제 러시아에서 도발하고 주-, 어, 북한에서 미사일 쏴대고, 어, 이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금리는 못 올리니까, 어, 증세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 나간다. 어, 일본이 바짝 긴장하고 있다. 어, 이런 이슈고요. 어, 삼성전자 파운드리 판도 듀얼 마스터 플랜 진행 이십사 년이 분기점이다. 어, 테일러 공장 가동과 함께 이 세대 본격 도입, 예, 투트랙 전략, 퀄컴, 엔비디아 등 대형 고객사 삼 나노 수요 겨냥. 예. 그래서 뭐 저는 삼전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 쭉 가져가는 거죠. 예, 그래서 배당 받고 지금 여러모로, 어, 돈 벌고 있으니까 가져가 주지 않을까, 어, 이런 기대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에스디아이도 이제 원통형 배터리 본격 생산, 예, 비엠더블유 납품 가능성. 어, 그래서 지금 뭐 대장주죠. 엘지에너지 솔루션, 에스디아이, 포스코 케미칼 이런 식으로 쓰나미가 돌고 있다. 어, 그래서 중국 전기차, 우리나라 전기차, 세계적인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 쭉쭉 끌어갈 것이다. 어, 이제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부터, 어, 삼백억 투입에 대한 부분들. 어, 그래서 지금 뭐 글로벌적으로 갈 수밖에 없죠. 어, 이 탄소 배출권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어, 수급이 들어올 것이다라는 부분이고요. 부동산 시장 경착륙 한국 경제 큰 위험 요소. 어, 그래서 지금 사월부터 팔 개월째 무역 수지 적자, 아, 화물연대 파업 악재, 예, 부채 백이 점 이 퍼센트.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부분들 어찌됐거나 지속적으로 눌러놓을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어렵죠. 그리고 지금 또 이제 그 이슈가 있죠. 어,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들, 어, 정리가 될 때까지, 예, 지금 사면 안 된다. 파월 의장도 얘기를 했고, 그래서 예, 내년이나 내후년까지 이제 봐야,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부동산에 대한 이슈는, 어, 거의, 거의 뭐 이제 사망이다, 끝났다라고 이제 보여지고, 이제 기대할 것은 이제 주식 시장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참으로, 어, 지루하고 이제 힘든 시간인데, 예, 이제 화이팅, 어, 하시길 바라겠고요. 예, 과거로부터, 예, 쭉 올라가고 있다. 어, 그래서 이에 대한 기대감, 어, 산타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제 평화에 대한 메시지, 예, 등등에서 중요하다. 어, 그래서 참고해 두시고요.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